5.
오답하고 풀어서 낼 거야. 자, 보면 얘를 문제 XY라고 했거든요.
나이스. 네.
오답할 거 많잖아. 자, 그리고 얘가 120도라고 했고요. 나와 있지, 이거 120도라고.
네.
그리고 요 길이가 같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지?
네.
됐죠? 이렇게. 그리고 뭐 나와 있는 거 large R이 얼마래요? 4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와 있는 건 X 더하기 Y가 얼마다? 6루트 2라고 나와 있어요?
네.
맞죠? 자, 그랬을 때 사각형 넓이를 구하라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자, 보자고. 이등변 사각형이야. 그죠? 자, 그러면 요 길이 사인 법칙 이용하면 나오지 않을까요? 사인 법칙. 바로 나오기 힘들면 이렇게 써볼게요. 2R은 사인 A분의 BC 이거죠.
네.
요 삼각형에서 요 삼각형 맞습니까? 이해돼요 지금?
네.
그러면 BC는 2R. 그럼 2R이면 얼마야? 8이죠. 8. 8 곱하기 사인 120도니까 4루트 3이 돼요.
네.
이런 얘기야. 4루트 3. 이게 바로 4루트 3이란 얘기고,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야. 수선을 잡아. 2대 1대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요 지금?
네.
돼요? 요 길이가 2루트 3이야. 그럼 얘는 뭐 얼마냐 이게? 2인가? 그럼 얘는 4죠? 이해됩니까? 이렇게?
네.
됐어요? 성진한테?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보자고 다시.
아.
그러면 요거 넓이는 이제 계산이 되겠네. 위에 거 ABC는 끝났어. 그럼 문제는 요 밑에 건데, 밑에 넓이를 구하려면 이 각이 60도인 건 알아. 그죠?
네.
왜 둘의 합이 180이니까 60도인 건 알아요.
네.
맞아?
네.
성진아 맞아? 그러면 둘이 곱한 게 필요하지. 근데 합한 거밖에 몰라. 뭘 이용해야 되겠어요?
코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이용해야 되겠죠. 그지? 코사인 법칙. 자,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쓸 거야. 자, BC의 제곱은 얼마입니까? BC의 제곱하면 48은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2xy의 코사인 60도.
48이요.
이렇게 되겠죠? 됩니까?
네.
자, 그럼 48은 제곱 더하기 제곱 빼기 xy니까 얘는 x 플러스 y를 이용해야 되거든? X 플러스 y 제곱에 빼기? 뭐 하면 되나? 플러스 xy? 아, 뭐냐? 빼기?
마이너스 2xy.
아니?
마이너스 플러스 2xy.
플러스 2xy.
플러스 xy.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3xy 아니야?
3xy 아니에요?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둘이 같아야 되는데?
아,
아니.
네. 아.
이거 뭐야? 마이너스 3xy잖아요.
네.
맞아요. 얘 플러스 2xy 나오잖아.
네.
그럼 3을 빼야 빼기 xy가 될 거 아니야?
네.
되고 있어 지금?
네.
얘가 얘랑 같다 이런 얘기죠. 자, 여기다 대입해요. 6루트 2를. 그럼 48은 6루트 2 제곱하면 72 빼기 3xy야. 그럼 3xy는 24가 되고요. xy는 얼마 됩니까? 8이 됩니까? 이렇게 된 거죠. 아, 이제 다 구했다. 자, 계산해 봅시다. 마무리 요즘에. 자, 위에 거 삼각형 ABC 넓이는 따로따로 계산하면 되죠?
네.
2분의 4 곱하기 4 곱하기 사인 120도. 얼마입니까, 그러면? 4루트 3이 되겠죠? 맞죠?
네.
이해했죠? 자, 또 삼각형 이게 뭐냐? DPC야? DPC? 자, 얘는 뭐예요? 2분의 XY 곱하기 사인 60도. 근데 XY가 얼마지? 8이에요. 얼마입니까, 그러면? 2루트 3. 그럼 답은 얼마예요? 6루트 3이야. 질문.